오랜만에 출근입니다. 점심은 어제 싼 고등어 도시락 먹어줬어요. 아, 집이다. 집에 와서 이번에 이벤트가로 산 단백질 쉐이크 정리했습니다. 회사 간식존에서 꺼내 먹다가 그냥 대량 구매했어요. 이거 먹다 다른 거 진짜 못 먹음. 오늘 저녁은 양배추 차돌볶음입니다. 참치로도 가능한데 오늘은 너무 힘들었어서 그냥 고기를 먹었어요. 광고주 클레임 전화를 한 이십 분은 들었나? 아, 오늘 더 특히 느낀 건데 이건 뭐 별거 없습니다. 차돌 볶다가 마늘 넣고 양배추 넣고 굴소스 넣고 다 볶으면 끝이에요. 후추 후추 뿌리고. 너무 쉽죠? 근데 맛은 절대 안쉬움. 계란 후라이 하나 올려서 스리라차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음. 똑같은 메뉴로 내일 예랑이 도시락도 싸면 끝. 그래서 오늘은 몇 킬로냐고요? 아, 이제 쉬자.